에프 일부터 구까지 요게 바로 이거죠. 시그마 k는 일부터 구까지 에프케이 요걸 구해주면 되는 거니까, 자, 요 식을 이용해서 이엑스 빼기 이의 에프엑스 루트 x 플러스 루트 x 빼기 일, 요거, 요걸 좀 넘길게요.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이엑스승 빼기 이에프엑스는 요 밑으로 내려갈게요. 음, 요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은 요거, 요걸 이쪽으로 넘기고 이쪽 넘기면 이에프엑스 이렇게 해주고 이거 넘길게요. 이쪽으로 넘기면은 이거 이쪽으로 넘겨주면 플러스로 바뀌고 근데 이가 나오죠. 자, 그럼 이제 에프엑스가 나오네요. 에프엑스는 이로 나눠주면은 이에 x 빼기 일 루트 x 루트 x 빼기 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시그마 k는 일부터 구까지 이의 k 마이너스 일 루트 k 플러스 루트 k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나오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요거는 요걸 요걸 유리화 해주면은 유리화 해주면 얘가 되겠죠. 루트 k 빼기 루트 k 빼기 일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요거 이렇게 해주면 루트 k 빼기 루트 k 빼기 일을 분자 분모에다 이렇게 곱하니까 이거 빼기 일 이렇게 곱해주면 요거만 남겠죠. 여기가 일이니까 어, 여기 차이가 일이니까 분모는 일이 되니까 이렇게만 남겠죠. 그럼 요거는 등비수열의 합 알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일이 되겠죠. 음. 이 항의 개수 아홉 개 빼기 일 이렇게 나오고, 요거는 일을 집어넣으면 일 빼기 루트 루트 일 빼기 루트 영, 이 집어넣으면 루트 이 빼기 루트 일 점점점 구 집어넣으면 루트 구 빼기 루트 팔 쫙쫙 지워봅시다. 이렇게 지워주면 앞에서 두 번째, 그럼 뒤에서 두 번째만 남겠죠. 그럼 이거 일이니까 이의 구승 빼기 일에다가 요거는 삼만 남네요. 플러스 삼, 이의 십 승이 천이십사, 이의 구 승이 오백십이죠. 자, 그럼 오백십이에다가 오백십이에다가 일을 빼주니까 오백십일 더하기 삼이니까 답은 오백십사가 나오겠습니다.